이십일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물리 이의 십팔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는 자기장 영역 안에 그 루프로 된 전기 이렇게 전선이 도는 거죠. 그러면 전류가 발생하거든요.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먼저 이게 사분의 일 티만큼 여기 일, 이 영역이 있고 전선이 요렇게 생긴 전선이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즉 요 면적만큼 이, 이 자기장이 뭐 들어가든지 나오든지 간에 어떤 전기가 생기겠죠. 그게 이제 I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장이 이런 방향이면 들어가게 되면 이거 저항을 하게 되면 이런 방향으로 그 자기장이 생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음, 수직이라는 그 방향이 안 나와요. 자, 두 번째 요, 요때를 보면 여기를 조금 더 돈다고 쳐봅시다. 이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 어차피 여기는 이 자기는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가 안 생길 거예요. 요구에 의한 요구에 의한 영역만 전기가 생길 텐데 마이너스거든요. 즉 말하자면 이게 들어가는 거였으면 이건 나오는 거라는 거죠. 나오는 거. 근데 자기장의 세기는 이거의 절반이에요. 그래서 일과 이의 자기장의 방향은 서로 반대다. 맞는 말이죠. 이에스의 자기장의 세기는 이거 이제 계산해야겠네요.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되느냐? 음, 그 델타 비에스 분의 델타 T거든요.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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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면적, 요 면적의 자기장의 크기, 자기장의 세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요, 요거 자기장의 세기, 이, 이 자기장의 변화가 있고, 의 이제 면적은 뭐냐? 면적은 이게 전류거든요. 전류. 근데 이게 이분의 아이 제로죠. 이분의 아이 제로고, 델타 B는 모르고, 자기장은 이제 변화가 없으니까 B가 있고, 델타 S가 있고, 델타 T가 있는데, 자, 그러면 어, 델타 S는 요 면적이죠. 그러면 반지름이 A니까 파이 A의 제곱의 사분의 일. 그러니까 B 파이 A의 사분의 사분의 일 하고 델타 T는 사분의 T죠. 사분의 T는 이분의 아이 제로예요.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거죠. 이거. 이걸 하게 되면 그러면 지우고 티 사 그러면 B 사 파이 A 제곱은 이분의 I 제곱 곱하기 사의 T니까 이건 없어지고 B는 이 파이 A 제곱분의 I 제곱인데 알티는 뭐지? 아이티. R은 어디서 나온 거지? 아, 이게 참 이게 이게 전압이죠. 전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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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아니. 이 전압이 델타 T분의 B 델타 S고요. V는 아이알이죠. 근데 I가 뭐였냐면 I가 이분의 I 제곱 아이알이었어요. 그러니까 B가 있고 델타 이것은 사분의 파이 A의 제곱, T는 사분의 T는 아이 제로가 이분의 아이 제로, R은 이렇게 있고, 자, 그럼 B를 구하려고 하면 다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하고 사분의 T 탁, 탁 그러면 B는 I 제로 R T 이 파이 A의 제곱 맞죠? 또 니도 맞고. 한 바퀴 도는 동안 도선에서 소비되는 전기 에너지는 얼마냐? 그래서 어, V는 아이알인데 지금 I가 계산되고 있으니까 어, V는 아이알이고 이제 V와 전류가 곱하기 T가 전압 I, T가 토탈 에너지거든요. 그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V는 뭐냐? R분의 I예요.
R분의 I고 I의 T 는 R분의 I 제곱의 T 이렇게 되네요. 어떻게 되지? 이 지금 T와 I의 그래프에서 요만큼은 사분의 T잖아요. I는 I. 그러면 I 제곱 아이 제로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T가 되고, 여기는 다른 전류가 흘렀으니까 이것도 면적은 에너지는 그럴 텐데 사분의 T 곱하기 이분의 I의 제곱. 그러니까 요거, 요거의 두 개, 요거의 두 개가 되네요. 그러면 이분의 I 제곱 T 더하기 이분의 I 제곱 T네. 그러면 어, 이거 같은데. 어, 잘 모르겠네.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라면 기억은 디귿일 텐데. 한 바퀴 도는 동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분의 아이 제로 제곱의 t고 이거는 사, 사에 니까 팔 플러스 팔분의 이거니까 팔분의 팔분의 사, 팔분의 오 맞구나. 오 맞구나. 맞나 본데 이것도.